치실 사용은 치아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치아는 손상되면 자연적으로 다시 자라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초기에는 통증이 거의 없어 문제가 생겨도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치실은 치아 사이 세균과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는 도구로 양치 전이나 후 어느 때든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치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30에서 40cm 정도 길이로 준비하고 양 끝을 손가락에 감아 고정한 뒤 약 10cm 정도 남깁니다. 치아 사이에 부드럽게 넣고 잇몸을 손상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치아 옆면을 감싸듯 알파벳 C 모양으로 쓸어 올리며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이 과정을 치아 사이마다 반복하며 꼼꼼히 청소합니다. 너무 세게 밀어 넣으면 잇몸이 다칠 수 있으니 부드럽게 사용해야 합니다. 치실 사용만큼 중요한 것이 올바른 칫솔질 습관입니다. 칫솔은 작은 머리를 사용하고 치아와 잇몸 경계에 45도 각도로 기울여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닦습니다. 정기적으로 치과를 방문해 검진과 스케일링을 받으면 초기 충치나 잇몸 질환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치실과 올바른 양치질을 습관화하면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작은 습관 하나가 평생 치아 건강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